제가 그동안 시바이누 영상을 찍으면서 좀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미 끝난 종목 아니냐, 이거부터 시작해서 안 오른다, 떨어진다, 대체 언제 오르는 거냐, 정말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좀 사실 그래요. 지금 당장 호재가 나온다고 바로 드라마틱하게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호재가 이제 대중들에게 인식될 시간도 필요하고요. 이 소각 같은 경우는 점진적으로 시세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분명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진 않겠죠. 다만 우리 시바이누를 가지고 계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영어로 된 외신 기사를 번역해서 전달하고 소각이든 다오든 모르는 개념을 설명해드리고 시바이누의 최신 소식들을 하루 종일 자료 찾아서 전달드리는 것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요, 시바이누가 현재까지 얼마나 발행이 됐고 소각은 얼마나 됐는지 밑에를 보시면 그래프로 날짜와 소각량을 찾아보면서 언제 어디에서 몇 개가 소각이 됐는지 이런 정보 사실 혼자서 찾기는 정말 힘들잖아요. 이런 정보를 드리는데도 제가 모두에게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는 없지만요, 그래도 악플은 조금 지양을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분들께도 사랑받을 수 있도록 더 좋은 양질의 자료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시바이누 관련해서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만 갖고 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합니다. 자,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이제 최근에 시바리움이 업그레이드 한다는 소식 제가 전해드렸었는데 그때 기존 소각분에 추가로 소각을 한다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2월 20일자 기사인데 연소율이 갑자기 300%로 늘어났다고 해요. 지난 하루 동안 총 203만 개의 시바이누가 소각돼서 다들 놀라워했다고 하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사이트인데 이게 시바 번 트래커라고 시바이누 소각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는 사이트예요. 제가 방금 기사에서 2월 20일에 203만 개가 소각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길 보시면 가장 최근 소각 내용이 날짜와 함께 나와 있어요. 자, 16일에 150만 개, 3만 개, 5천 개, 20만 개, 4만 개, 6천 개 쭉쭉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가장 최근 2월 20일 날 갑자기 100만 개, 100만 개, 총 200만 개가 소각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요. 기사만 볼 게 아니라요, 실제로 소각이 실제로 일어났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현재 보시면 시바이누는 총 발행량 중에서 41%는 소각이 됐습니다. 이게 하루에 200만 개가 적어 보여도요, 이게 쌓이다 보면요, 이게 하루, 이틀, 일주일, 30일, 한 달 이렇게 쌓이다 보면 시바이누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겁니다.
이제 다만 드라마틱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시세에 영향을 주면서 올라갈 건데, 실제로도 시바이누는 이 바닥권을 뚫고 올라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다른 코인과는 달리 시바이누는 발행량이 정해져 있는 코인이고 추가 발행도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소각만 진행한다는 소리죠. 시장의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발행량만 계속해서 줄어든다면 시바이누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경제학자들이 발견한 수요 공급 원칙에 따라서요. 자, 이다음 말씀드릴 건요, 시바이누의 새로운 외신 기사인데 더 10이라는 시바이누의 최신 잡지에 나온 내용인데요. 잠깐! 본격적인 내용 시청하기 앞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광고 아니고요, 찌라시 아닙니다. 제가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트레이더들이 직접 집필했던 트레이더 양성 교육과정 자료를 100% 무료로 드리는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채널이 신생 채널이다 보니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부족한 상황인지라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지금 이 어려운 장에 이 트레이더가 배우고 직접 사용하는 모든 지식들, 모든 보조지표들이 기록되어 있는 이 교육 자료를 무료로 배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렸는데 내가 왜 물렸는지 모르시는 분, 코인 용어에 대해 잘 모르셨던 분, 시작은 하고 싶은데 잘 몰라서 두려웠던 분들, 대박은 아니더라도 부업식으로라도 용돈이라도 벌어보려고 이 코인 시장이란 곳에 들어왔는데 차트도 모르겠고 코인 용어도 잘 모르셔서 코인 자체가 어려우셨죠? 일단 집필자 실력 인증부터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23년도 업비트 매매 이력인데 혼자서만 업비트로 3억 3천을 벌었습니다. 처음에 3,840만 원으로 시작해서 3억 3천을 벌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수익 인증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수익 인증을 한 실력이 검증된 사람이 직접 썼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자료는요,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을 트레이더로 양성하기까지의 과정을 교육 자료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렇게 목차를 보시면요, 챕터 1, 1강부터 8강까지 알아야 할 기본적인 내용부터 심화 내용까지 작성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말로만 설명해서는 이해하기 힘든 차트의 내용들을 그림을 통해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1% 매매법이라고 해서 저희도 지금 즐겨 쓰는 매매법이 있는데, 아까 수익 인증한 그 경이로운 수익률도 바로 이 매매법을 통해 이룬 것이죠.
자, 여러분, 내가 코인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코인 용어를 그림을 통해 이해하고 싶다. 보조지표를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코인으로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보고 싶다. 제가 말씀드린 트레이더 양성과정 교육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19-9980, 010-2519-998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런 좋은 양질의 자료를 드리는 만큼요, 문자만 보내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말 한 번씩만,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아무래도 제 채널 이벤트로 구독자분께만 드리는 만큼 문자를 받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과도하게 문자가 많이 오거나 이러면 조금 지연될 수도 있는데 정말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드릴 거니까요. 지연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시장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그 움직임에 따라 대응하는 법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그만 방황하시고요. 이 자료로 나를 지킬 수 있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칼이자 방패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바이누의 홈페이지에 이렇게 상단에 보이는 더십 매거진에 들어가면요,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열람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최신 시바이누의 프로젝트인 시보시를 보실 수 있어요. 굉장히 귀여운 여자 시바이누가 이렇게 있는데, 참고로 시보시는 대체 불가 토큰입니다. 자, 우리는 이 시바이누가 여잔지 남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걸 어떻게 써먹고 어떻게 돈이 될지를 생각해야겠죠. 자, 이 매거진에 따르면요, 이 시보시라는 걸 보유하고 있으면 첫 번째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토큰이나 NFT가 있고요. 보유기간이나 보유량에 따라서 시보시를 더 청구할 수 있다고도 하고, 두 번째, 시바이누의 leash 토큰 보유자 또한 1차 딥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여기서 1차 딥이 뭔지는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아직 1차 딥이 뭔지, 시보시를 어떻게 보유해서 어떻게 하는지까지는 자세히 나오지 않았어요. 다만 곧 시바이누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발행된다는 것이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시보시의 수익 중 일부를 추가 소각한다고까지 말씀드렸었죠. 시바리움 개설 이후로 새로운 프로젝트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 건이 시장 참여자들의 이제 기대를 올려준다면 조금은 드라마틱한 시상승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챗 GPT를 앞설 구글의 AI 인공지능 구글 바드에도 물어봤습니다. 2025년에 시바이누 가격이 현재부터 어느 정도나 올라갈 것 같냐고. 자, 최대 652.38%, 652.38% 잠재 상승률을 예측했다고 해요. 자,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최대치인 거고 우리는 좀 더 냉정하고 날카롭게 봐야겠죠.
구글 바드는요, 전문가들의 다양한 견해와 시바이누의 소각이라든지 여러 변수들을 종합해서 결론을 내는데, 여기에 시장 수요와 더불어서 암호화폐 참여자들의 심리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예측은 할 수 있겠죠. 이런 변수가 있더라도 시바이누가 최대 650%는 가지 못하더라도요, 앞으로 어느 정도 상승세는 유지할 것이란 걸요. 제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계시다면요, 여러분들은 시바이누와 관련해서 고심이 많으신 분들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시바이누가 계속 좋다고 소각도 하고 새로 개발도 하고 이런 소식들을 들으면서 불안해서 혹은 호재 일정이 궁금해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건데요. 여러분은 한 번이라도 이런 고민들을 분명 하시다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실 겁니다. 첫째, 차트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둘째, 시바이누를 오래 존버 중이시거나, 셋째, 현물이 지겨워서 선물 거래를 하려는 분들이실 겁니다. 근데요, 저는 지난 7년간 말씀드린 1, 2, 3번을 다 해봤고 이제 이런 방법으로는 답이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저도 사실 작년에 업비트에서 매매해서 3억 이상을 벌었어요. 그럼 여러분은 뭐가 안 된다는 거지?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저는 위의 방식으로 큰 기회비용을 날렸어요. 20년도에 에이브코인을 놓쳤고요. 21년도에 엑시인피니티, 갈라코인을 놓쳤고요. 21년도에 솔라나를 놓쳤죠. 물론 시바이누도 아예 존재 자체를 몰랐었으니까 당연히 놓쳤습니다. 근데 이 위에 코인을요, 그냥 상장하자마자 공부하고 존버했다면 수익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파이 대장 엑시 인피니티 15만 퍼센트 상승, 이더리움의 첫 대출 프로토콜 코인 에이브 19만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레이어 1 대장 솔라나 5만 7천 퍼센트 상승했죠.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어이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걸 잡는다는 가정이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라면서요. 저도 그렇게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시장에는 알파가 없으니까 모니터 3개 놓고 차트 돌려보면서 타점이 오면 매수하고 타점이 오면 매도하고, 그게 제 전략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바로 이 사건 이후로 제 삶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 지인 중에 2021년에 코인판에 들어온 코린이 한 명이 있었는데 처음엔 아무것도 모르고 업비트, 빗썸에서만 트레이딩을 했었죠. 당연히 잃고 따고 반복이었으며 저러다 그냥 끝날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airdrop을 해본다더니 인터넷을 뒤지면서 이런 거 저런 거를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블러라는 지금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는 이 코인을 airdrop 받아서 약 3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올렸죠. 그것도 차트도 백서도 아무것도 보지 않은 채로 말이죠.
전 그때 그래도 시드가 3억은 됐으니까 뭐 그냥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여겼습니다. 그 뒤에도 아비트럼, 각종 NFT drop으로 1억 원이 넘는 수익을 올리면서 뭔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계기를 맞게 됐는데 그 친구가 베팅해놓은 500만 원이요. 떡상에서 전체 시드가 10억 원이 넘어버린 것이죠. 저는 축하한다는 덕담을 하기도 전에 너무 배가 아파서 눈이 돌아버렸습니다. 항상 쓰레기, scam코인, 잡코인이라고 불렸던 것들이 수십, 수백 배 떡상을 해버리니까 트레이더로서 자존심이 상하면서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지금도 그 친구는요, 저평가된 코인들을 계속해서 소액으로 담고 있어요. 그 친구는 지나가는 말로 한번 100억을 찍어보고 싶다라고 얘기했고 제 마음도 동시에 요동쳤습니다. 그냥 그 친구가 하는 말 흘려듣지 않고 단돈 10만원, 100만원만 없다 생각하고 넣었어도 제 인생도 같이 바뀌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한 가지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차트를 하루 종일 보고 매매하는 게 답이 아니구나. 작은 돈으로 가능성에 투자하는 게 나에게 1000배, 10,000배, 10만 배의 수익을 가져다 주는구나. 제가 얻은 3억 3천? 절대 작은 수익은 아니지만요. 저는 그 와중에 엄청난 손절의 고통과 불면증, 스트레스를 수업료로 내왔고 억 단위 거래 수수료에 비하면요, 그저 그런 수익률을 냈을 뿐이에요. 하루에 많으면 15시간씩 컴퓨터 앞 차트에만 있었으니까요. 결국 수익을 결정짓는 가장 큰 항목은 차트가 아니라 종목입니다. 새로운 테마를 공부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여러분은요, 무조건 잃습니다. 잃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물론 제가 위험을 감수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쉽다는 얘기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적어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이제 코인 존버는 그만하고 정말 10,000% 이상 종목들을 오르기 전에 잡고 싶다. 정말 나도 소문의 주인공이 돼서 한번 떵떵거리면서 살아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519-9980으로 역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10,000원, 20,000원이라는 돈으로 리스크를 적게 가져가면서 소액으로 100배 이상의 가능성을 얻을지, 어디서 뭘 어떻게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면요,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안 사셔도 됩니다. 이 종목 그냥 관심 종목에만 넣어놓고 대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유튜브에는 종목 공개 안 합니다. 차트도 공개 안 해요. 제 번호로 개인적으로 연락 주신 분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코인을 하고 있는 여러분이라면요, 위험은 무조건 짊어져야 합니다. 세상에 리스크 없는 투자는 없어요. 있다고 하면 그건 무조건 사기입니다. 그러나 리스크를 적게 나눠서 짊어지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010-2519-9980 딱 선착순 10분께만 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부의 추월차선에 탑승하고 싶으시다면 바로 연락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